자, 일단 뭐 빈칸이 보이고요. 오른쪽 그림같이 A는 일단 양 끝에 고정이라 그럽니다. 그렇다면 각 행에 뭐 중복되지 않도록 A를 여기 썼으니까 이쪽은 A 모노예요. 여기도 A 모나요. 여기 A 모나요. 여기 A 모나요. 좀 이런 말인 것 같죠. 그다음 4등분한 내부에는 여기에도 ABCD가, 여기에도 ABCD가, 여기도 ABCD가, 여기에도 ABCD가, 이 네 칸에도 ABCD가 또 맞춰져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봅시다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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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여기에는 A 모노입니다. 여기랑 여기, 여기는 A 모노죠. 여기도 A가 모노잖아. 그럼 A가 안 되는 것부터 X 좀 치볼게요. 여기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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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안 돼. A 위로 너 A 안 돼. A 옆으로 A 안 돼. A 아래로 A 안 돼. 여기도 A 안 돼. A는 여기밖에 안 되잖아. 그러면 일단 A 여기는 고정입니다. 그래서 A는 확실히 알 수가 있는 상황인 거고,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면 봅시다. B 중복되지 않도록 B가 온다면 A, B, C, D. 자, 이런 상황이라 그러면 A, B, C, D 세 개가 결정이 되었으니까 여기는 자동적으로 A, B, B가 없나요? B가 와야 되고, 그 다음에 A, B, C가 없으니까 뭐 C가 와야 되고, 이런 형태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테고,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노란색으로 한번 적어본 연습처럼 고정되는 거는 이 부분을 고정을 하고 이 부분을 고정을 하고 나서 만약에 여기에다가 남은 부분을 B, C, D라고 적으면 여기까지는 일단 고정이 되는 거겠죠. 그럼 우리 이름을 1사분면, 2사분면, 3, 4 이렇게 할 때 2사분면을 결정을 하게 되면 일단 이 부분까지는 자동으로 가더라. 그래서 순서를 2사분면을 결정을 하고 이제 나머지 부분 이런 형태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렇다면 첫 번째로 2사분면을 2분면 합시다. 2분면을 결정할 수 있는 경우는 A가 고정이기 때문에 방금처럼 BCD로 적을 수도 있고, 그 다음 이 순서는 뭐 상관없겠죠. 이 부분에 대해서는 3팩만큼 존재를 할 텐데, 3팩만큼 존재를 할 텐데 다 비어 있으니까 얘들은 순서가 바뀔 때마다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가 독립적으로 서로 같을 것 같죠. 설마 이 6가지를 다 적어서 다 해야 될 필요는 없지 않을까? 무슨 말이냐면 이게 BCD가 될 다른 데 아무런 제약 조건이 없으니까 얘들은 동등하게 BCD가 되는 경우나 아니면 A를 고정을 하고 여기에 BCD가 되는 경우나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나머지 영역의 경우의 수가 같을 것이다. 그래서 우리는 이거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6을 하자라는 형태 보자라는 거죠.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제 이사분면의 그 한 가지 예를 결정을 하고 여기 노란색 한번 적어 볼까요? A 완전 고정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값 쓸까요? B에 C에 D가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경우라면 AB와 여기에는 AC와 여기 A가 이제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. 이 경우를 가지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다가 곱하기 6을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만들어진 경우는 또 몇 가지가 있을까? AC니까 여기가 올 수 있는 경우는 당연히 BD가 오거나 아니면 이 둘이가 자리 바뀐 애들이 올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여기에 올 수 있는 경우도 CD가 오거나 둘이가 자리 바뀐 경우가 올 수 있겠죠. 그렇다면 우리는 상식적으로 여기에서 스탑하면 노란색만 쳐다보면 두 가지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잖아요. 얘들이 자리 바꾸는 경우, 얘들이 자리 바꾸는 경우 해서 네 가지인가 보다. 그럼 그게 맞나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. 확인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런 경우에서는 가능한가 안 가능한가는 다른 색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여기가 AB가 되면 AB. 자, 여기가 남은 게 CD죠. 여기 위에 C가 있으니까 여기 C가 오고 여기 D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B가 와주면 이 노란색처럼 적은 부분은 가능하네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똑같이 적어볼까요? AB에 CD에 줄이 안 맞네. 여기도 고정된 게 AC에 AB다. 그 다음에 여기가 A다. 그 다음에 여기가 BD가 되는 경우에 여기를 자리 바꾸는 DC를 생각을 해보면 이 부분도 가능합니다. 여기를. 그 다음에 하나 더 A, B, C, D에 A, B에 A, C에 A를 고정을 하고 DB에 CD가 되면 이 부분도 여기를 뭔가로 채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가능. 여기도 한 가지, 여기도 한 가지, 여기도 한 가지, 총 일단 세 가지가 가능한데 안 되는 거가 하나 있습니다. 그걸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. A, B, C, D에 A, B는 고정이고 여기 AC가 고정이고 A가 고정이고 방금 적은 것 중에서 B, D, DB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DC가 되어버리면 뭐가 문제일까? 여기에 D가 안, 여기에 D 썼으니까 여기는 D가 안 되죠. 여기 D를 써버리니까 여기는 D가 안 되니까 이 자리에 D를 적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그림은 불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분면을 고정했을 경우에 이분면을 고정을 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자동으로 결정이 되는 것이고 남은 노란색 부분이 만들어내는 게 꼭 네 가지처럼 보이지만 모든 경우마다 해보면 세 개만 가능하더라. 한 개 안 되는 게 있더라 라는 걸 찾아낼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되죠. 그래서 결론은 이분면이 될 수 있는 요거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몇 가지다? 세 가지다. 그렇다면 이분면 결정하는 경우는 6가지이니까 최종적인 답은 18가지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이분면 결정하는 경우 3팩 6가지고 그 다음에 각각의 경우마다 3가지가 가능해서 그래서 이거 찾아내는 문제인 것 같아요. 숨어있는 안 되는 한 가지.